쉐어포인트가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죠. SharePoint 목록에 메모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. 자, 기존에는 이 메모 기능이 없었죠. 그래서 한 줄 텍스트 또는 여러 줄 텍스트를 메모라는 이름으로 추가를 해서 사용을 했었죠. 하지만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누가 이 메모를 넣었는지, 언제 이 메모를 업데이트했는지를 알 수가 없었죠. 자, 그런데 메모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메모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보여지게 되죠. 보시는 것과 같이 게시자와 이 게시자가 언제 이 메모를 했는지를 바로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목록 리스트 경우에도 메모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자동으로 표시가 되죠. 저장되는 위치는 원래 목록을 생성을 했을 때 기본 항목인 제목에 표시가 되죠. 그런데 제목이라고만 하면 그게 메모인지 잘 모르죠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제목을 비고라고 변경을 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메모를 추가를 해서 이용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예제예요. <laughs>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만든 거라서 이렇게 자유롭게 다니던 시간들이 참 그립네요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쉐어포인트의 목록에 메모 기능이 추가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